에이프릴 이나은 측 허위 학폭 합성사진 유포자 고소. 최근 멤버 간 괴롭힘 논란에 휩싸인 걸그룹 에이프릴이 학폭 가해 폭로까지 나오자 유포자를 고소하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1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에이프릴 멤버 이나은이 학창시절 자신을 괴롭혔다고 주장하는 글이 게재됐다. 해당 게시자는 이나은이 당시 자신에게 한 발언이라며 소셜미디어 댓글을 캡처한 사진도 함께 올렸다. 그러자 소속사 DSP미디어는 악의적인 합성 게시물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이라고 반박하면서 법무법인 엘프스를 통해 형사고소를 진행했다고 2일 밝혔다. DSP는 악의성 짙은 비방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이 담긴 게시물 작성하고 유포하는 행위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며 어떠한 선처나 합의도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앞서 에이프릴은 2016년 팀을 떠난 원년 멤버 이현주가 멤버들의 따돌림으로 인해 공황장애에 시달렸고 극단적 시도까지 했다는 폭로가 나오며 구설에 올랐다. 이에 대해 DSP는 당시 정황이나 상황 판단으로는 어느 누구를 가해자나 피해자로 나눌 수 없다고 해명한 바 있다.